안녕하십니까, 임카 김지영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가 중고차 상품화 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는 이제 맥스크루즈 차량인데 어제 저희가 매입한 차량이에요. 지금 차 상태를 보시면 전체적으로 좀 지저분하죠? 이렇게 군데군데 실기스도 많고, 자, 이런 데 보시면은 이게 다 실기스예요. 자, 실기스예요, 실기스. 근데 이런 기스 같은 경우는 광택 내면은 다 지워지는 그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뭐 따로 도색이 필요하진 않지만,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자, 이쪽은 지금 도색이 지금 노후화 돼가지고 지금 다 날라갔죠. 네. 이런 경우에는 새로 도색을 해야겠죠. 여기도 그렇고, 이런 것도 광택으로 안 나갑니다, 스크래치가. 자, 여기도 요 끝에, 요 끝에. 자, 이런 경우에는 자, 상품화 과정에서 도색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고객님들께서 칠 조금 들어가면 다 사고차라고 오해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보십시오. 자, 이 정도 이렇게 다시 도색한다고 이게 사고차일까요? 절대 사고차 아니고요. 지금 수원에 있는 뭐 사만 대 정도 매물이 있다고 하는데 그 사만 대 중에 진짜 구십구 퍼센트는 다 중고차 상품화하면서 부분 도색이 들어갑니다. 자, 이런 차를 그냥 고객님한테 상품용으로 내놓으면은 어느 고객님이 좋아하시겠습니까? 아, 아무리 신차가 아니고 중고차지만 깨끗한 차를 받길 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저희가 상품화를 깨끗하게 해서 판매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휠기스 같은 경우에도 이 차는 지금 휠기스가 거의 없는데 휠기스가 심한 차량도 많습니다. 너무 심하다 싶으면 저희는 다 휠 복원집에 맡겨서 휠 복원을 다 진행을 하고요. 자, 그리고 실내 같은 경우도 여기 와보세요. 보시면은 요런데 여기 지금 지금 가죽이 찢어져 있죠. 연식이 오래되고 주행거리가 많은 차량들은 사용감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자, 이런 것도 이렇게 찢어진 같은 경우에는 가죽 복원을 합니다. 네, 가죽 복원을 해서 깔끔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실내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조금 지저분해요. 먼지도 많이 있고 실내 클리닝이 필요한 상태죠. 자, 이렇게 이런 차들을 이제 저희가 매입을 해서 최대한 깨끗하게 상품화를 해가지고 고객님들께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보통 상품화 비용에는 뭐 많게는 백만 원, 뭐 적게는 뭐 오륙십만 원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 차가 지금 상품화 전이기 때문에 상품화를 싹 해놓고 다시 영상을 찍어서 이 차의 장단점 그리고 이 차의 스펙 이런 것들 설명드리겠습니다.